아 근데 머리를 변기에서 감나?
좀 헐겁지. 머리카락을 변기에 넣으면 안 되나 보네.
아 이거 안, 무조건 안 되지 머리카락은.
아, 머리.
목걸이 목걸이. 금목걸이나 나오지. 씨.
세게.
<laughs> 아 물이 꽉 찼다. 아주 뭐가 뚫렸네. 뭐가 걸렸네.
뭐야, 한번 놓고. 근데 정화조 안 보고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정화조 대충 위치 파악하고 안 들어가면 이제 가서 봐야 돼요.
네.
만약에 안 뚫리면. 그래서 제가 정화조 위치를 이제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역으로 뚫어야 돼. 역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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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별개 강이에요 또.
이 배관만 단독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이 봐봐요. 이 봐봐. 이 봐봐. 이 봐봐. 이거 뭐 걸려놨어요. 이거 봐. 목걸이, 목걸이, 뭐 머리카락, 이른이 이 사진 사진 찍어요 이거.
머리카락이네. 머리가 좀 헐겁지.
아 근데 머리를 변기에서 감나? 이게 머리카락은 얽히고 설키잖아요. 그럼 거기서 지들끼리 뭉쳐요 이렇게.
네, 그렇죠.
그러면서 막힌다고. 그러니까 아까 그 뻥으로 싸도 안 되는 이유가 있어.
뭐 건물주가 큰 목걸이가 있어.
그러니까 목걸이야 목걸이.
그런 게 아, 목걸이네.
목걸이 목걸이. 금목걸이나 나오지. 씨.
세게.
<laughs> 아니 금목걸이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그렇죠?
그럼요.
여기 20년 된 집이니까.
음. 아유 이 냄새가 이제 똥 냄새가 올라오네.
난장판이에요 지금.
음, 그쵸. 아, 그래도 잘 수술 잘 빠져요?
예, 잘 빠져요. 이제 완벽하대요.
완벽하지 이제.
아유, 이게 어제 보내,
아 그분하고 틀리대요.
아, 그 사람하고 틀려요. 틀려 분야가 틀려요. 분야가 틀리다고.
그분하고 지금 하시는 분하고 틀려요.
아, 그쪽하고
예, 틀리다고. 예, 예.
예.
음, 그러면 새로 들어오는 명함에다가 넣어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죠. 음.
음, 네네.
예.
예, 하늘이 텔레비전.
그다음에 여기다 사진 또 보내드릴게요.
어, 하늘. 그 한무덕이 나왔네. 음, 금목걸이도 아니고.